해마다 의료시설의 화재 건수와 인명사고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는 사고 현장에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시간인 골든타임이 지켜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골든타임이 지켜지지 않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소방청 국제화재정보센터의 통계에 따르면 2017년에서 2019년 사이 의료시설의 화재 건수는 무려 12만 6,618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피해액은 1조 8,760억, 사상자는 7,593명으로 매년 증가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의료시설의 사상자 증가 원인으로는 자가보행이 불가능한 환자 대비 구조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지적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들것은 이처럼 구조 대상을 들어서 운반합니다. 때문에 구조 대상의 체중을 그대로 받게 되는데요. 체중을 분산시켜 운반하기 위해 들것 하나당 3에서 4인의 구조 인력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운반 도중 낙상 및 화염과 유해가스 유입에 그대로 노출되는 문제점도 안고 있었는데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새로운 복합 재난 구조용품 에어캡슐이 개발돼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에어캡슐을 사용하기 전에는 진짜 계단이나 복도에서 환자분들을 이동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신속하게 대응이 잘 안 됐었거든요. 밑에 바퀴도 달려있고 하다 보니까 계단 이동도 쉽고 복도에서도 혼자 대처가 가능해서 꼭 필요한 구조용품인 것 같습니다.
의료기관은 물론 병원, 대형마트, 아파트 등 재난 시 긴급 대응이 필요한 많은 시설에서 이미 에어캡슐과 함께 응급 상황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에어캡슐은 기존에 드는 원리의 들것에서 슬라이딩 구조의 바퀴 구조가 있기 때문에 여성 혼자서도 성인 남자 한 명을 운반할 수가 있어 피난 시간을 대폭 감소하여 많은 인명피해를 감소할 수 있는 신개념 피난 구조용품입니다. 방염 덮개와 그리고 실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반 시 낙상사고와 방염으로부터 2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피난 구조용품이고, 저희는 육지뿐만 아니라 해양, 산악, 항공에서 다목적 쓸 수 있기 때문에 복합 재난 구조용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부상자와 구조대원 모두의 안전을 지켜주는 에어캡슐. 이 새로운 복합 재난 구조용품의 탄생이 응급 상황 시 사상자 발생률을 크게 감소시켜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어캡슐, 우리 모두의 생명입니다.